이천이십삼 아시안 게임에서 안세영은 중국의 페이와의 배드민턴 결승에서 역사적인 순간을 창조했습니다. 이 결승전은 역대급 명경기로 기억되며 안세영은 금메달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벌어진 주요 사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결승전의 역사적 순간, 안세영은 중국의 배드민턴 스타 페이와의 결승에서 역사적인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경기는 기대를 모은 만큼 두 선수 간 치열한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이. 부상을 이기는 도전, 경기 중에 안세영은 무릎 부상을 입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승리를 향한 열정적인 투쟁을 펼쳤습니다. 부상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승리를 위해 헌신했고 그 결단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역사적인 승리, 안세영은 페이에게 처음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삼. 역사적인 승리는 그녀의 노력과 희생을 대변하며 그녀의 배드민턴 경력에서 빛나는 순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가족의 지지, 안세영은 가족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사. 그녀의 부모는 그녀를 훈련하고 지원하는 데 큰 역할을 해왔으며 특히 부상 당시에는 어머니가 그녀의 안전을 최우선시했습니다. 오. 논란의 여지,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안세영의 부상과 그에 대한 반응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페이의 태도와 부상 핑계에 대한 비판과 논란이 일어났지만 이러한 논쟁은 경기의 역사적인 성과를 흐리지 못했습니다. 안세영의 역사적인 금메달 승리는 그녀의 끈기와 열정을 대변하며 배드민턴 세계에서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가 부상을 극복하고 승리한 순간은 아시아 스포츠 역사의 금자.